띠링띵띵띵.
벌써 여섯 시 다 돼가네. 아, 그러네요. 형, 저는 이제 가볼게요. 김밥 사러 가야 해서. 김밥? 네. 엄마 아빠는 늦으시고 누나는 친구들 만나러 가서 저 혼자 김밥 사 먹으려고요. 아, 그럼 저녁 먹고 가. 아이, 괜찮아요. 옆집 천평이 김밥 한 줄 저녁으로 먹는데 내가 여기서 따뜻하게 집밥 먹으면 그게 목으로 넘어가겠어? 먹고 가. 네, 형.
음흠흠.
엄마, 오늘 저녁 메뉴 뭐예요?
어, 냉동 삼겹살.
어, 냉삼 완전 좋죠?
거실에 신문지 좀 깔아.
저 그냥 저는 가봐야겠어요. 혼자 먹을게요. 아, 왜?
왜 혼자 먹어, 천평이? 부모님 늦으시니?
네. 찬평이 혼자 김밥 사 먹는데요.
아이고, 먹고 가, 천평아. 띠디디디딕 치크.
추억의 냉동 삼겹살 도착했어요. 오늘 마침 세일이었어. <laughs>
이야, 냉동 삼겹살 냄새 좋다.
그러게요. 예전에는 저렴해서 많이 먹었었는데 요새는 오히려 추억의 냉삼이라고 해서 밖에서 먹으려면 비싸더라고요.
아유, 이 식구들 한꺼번에 삼겹살집 가면 일 인분씩만 먹나? 고기 더 시키지. 냉면에 계란찜에 십만 원은 좋게 넘을걸.
집에서 넉넉히 먹고 한 시간 우리가 셀프 알바 하면 되지. <laughs> 우리가 직접 설거지든 다 뒷정리한다고.
셀프 알바요? 아하!
다 익었어요.
먹자 먹자. 천평이도 많이 먹어.
네, 잘 먹겠습니다. 자, 냉삼 먹어볼까요? 상추 하나 올리고, 잘 익은 냉삼 하나 올리고, 쌈장 쓱 다자리 듬뿍 통마늘 하나. 아차차차차, 깜빡할 뻔. 밥도 조금 넣어줘야지. 왕, 야, 음, 눈물나게 맛있다. 슉. 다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야, 진짜 잘 쌌다. 할아버지 여기요. 아.
아이 참, 뚜순이 먹지. 와, 음, 어, 어,
어? 할아버지 왜요? 오돌뼈 있었어요?
너무 맛있죠. <laughs>
아, 할아버지.
그런데 아빠, 삼겹살 드시는데 왜 오늘은 안 드세요?
아, 음, 아, 아빠 내일 모레 건강검진.
할아버지는요?
나도.
으이그, 그럼 그렇지. 꼭 건강검진 할 때만 건강 챙기고, 응? 평소에도 좀 챙겨요.
알겠어.
다들 밥도 먹고. 띵띵띵 띵띵띵. 아, 누구지? 이모야. 가을이 바지 가지러 온다고 했어. 진짜 저녁을 또 먹겠다고?
응, 나 배고파. 진짜야.
뱃속에 거지가 들은 거야 뭐야? 어, 방금 저녁 먹었는데. 그럼 언니, 나 가을이 놓고 장 좀 봐올게. 그래, 다녀와. 다녀올게요. 띠릭 띠릭.
어? 근데 가을이 어디 갔어?
나 여기 있어.
가을이도 얼른 앉아서 먹어.
네. 오빠, 옆으로 좀 가봐.
뭐라고 가을아?
내가 여기 앉을게. 옆으로 좀 가라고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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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을아, 천천히 먹어.
응, 오빠도.
음, 뭐야 가을. 뭔가 쑥스러워하지?
그런 거 아닌데?
가을아, 너 쌈장 못 먹지?
나 먹을 수 있어.
진짜?
응.
그럼 오빠가 냉삼 하나 줄게.
와.
와, 잘 먹네 가을이.
뭐 이 정도쯤이야.
이야, 쌈장도 먹을 줄 알다니. 근데 아마 요 구운 마늘은 못 먹을걸?
먹을 수 있어.
에? 진짜?
에이, 매워 매워.
그럼 하나 줄까?
자, 여기 포크 가져왔어.
고맙습니다, 이모. 음,
가을아, 먹을 수 있겠어?
음, 와, 음, 냠.
대단하다 가을이.
내가 대단하다고? 저 마늘 좀 더 주세요.
야, 가을이 이러다 양파도 먹겠어.
아, 진짜 뚜식이 오빠!
자, 이제 Korean dessert time입니다. 코리안 디저트요? 아, 볶음밥.
아, 나는 이것만 기다려.
냉삼을 먹는 이유죠. 삼겹살 기름에 볶음 마무리 볶음밥. <laughs> 다 됐다, 먹자.
야, 맛 좋다, 맛 좋아.
돼지 기름에 김치 잘게 썰어놓고 달달 볶다가 참기름 한 바퀴 빙 둘렀으니 맛있을 수밖에. 아음, 밥알이 기름에 코팅돼서 중간중간 바삭하게 씹히고 너무 고소해요.
뭔들 맛이 없겠어요. 가을이 안 맵겠어?
응, 나 매운 거 좋아해.
가을이 맵네 매워.
안 매워.
에이, 맵다고 해도 돼, 가을아. <laughs>
안 매워요.
아니, 까리 이런 허세가 언제 생긴 거야? <laughs>
아, 웃으니까 기분 좋다. 뚜식이 형네만 오면 너무 기분이 좋아져서 집에 가는 것 같아요.
가을아, 물 마셔.
봐봐, 매웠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
아, 진짜 뚜식이 오빠!
아휴, 인생 뭐 있어? 가족들이랑 둘러앉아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고 웃고 떠드는 게 행복이지. <laughs> 컷.
이때까지 말이래요.